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옷연구소입니다. 시옷연구소 오늘은요, 어, Thinking Skills and Creativity라는 학술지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실린 논문 중에서 어, 이 수학이라는 어떤 그런 도메인을 가지고 이 computational thinking이라는 것과 그다음에 reasoning ability의 어떤 관계, 그리고 creative thinking 이런 어떤 관계들 간에 어떤 이론적인 배경의 flow를 어떻게 이 연구물에서 잡아갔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싶어서 어, 여러분들과 같이 이 연구물을 보려고 하고, 하거든요. 이제 computational thinking이라는 그 컴퓨팅 사고에 대한 관점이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제시가 될 수 있겠는데, 어, 하나는 이 computational thinking이라는 skill이 그 코딩이나 이런 computer science 아니면은 컴퓨터 엔지니어링 이쪽에 어, 굉장히 필수 불가결한 어떤 그런 능력이다라고 보는 관점이 있고, 또 하나의 관점은 이 computational thinking이 일종의 high order 어, thinking이다. 그래서 뭐 논리적 사고든 창의적 사고처럼 어떤 고등적, 고차적 사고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 이게 어, 컴퓨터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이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고, 이게 문제 해결을 위한 어, 필수 불가결한 기초적인 어떤 그런 어, 역량이다라고 보는 관점이 있는데, 저는 이 두 가지의 큰 flow에서 어, 사실은 이 코딩 부분은 이 computational thinking 이후에도 이외에도 어, 제가 봤을 땐 creativity thinking이라도 creative thinking이라든지 아니면 logical thinking 같은 어, 여러 그 고차적인 사고들이 한데 모여서 어, 필요한 도메인 같아요. Computer science도 그렇고 컴퓨터 엔지니어링 쪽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쪽에 대해서는 이 computational thinking 하나로만 정의하기는 굉장히 그 범주가 어, 제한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특히 케이 트웰브적인 측면에서 케이 트웰브 그 학령기 친구들의 관점에서는 이 computational thinking이 problem solving 측면에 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뭐 전반적으로 그거를 종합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 친구들이 학습을 할 때는 좀 순차적인 과정을 거쳐서 학습을 습득하고 내용을 습득하고 또 그걸 펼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computational thinking이 problem solving 측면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여러 가지 생각 중에서 이 computational thinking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이 개념에 대한 learning 메커니즘을 어떻게 가져갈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 reasoning이라는 그 ability와 creative creative thinking이라는 이 ability 이 이외에도 알고리즘 어, thinking이라든지 아니면은 abstraction 뭐 등등의 이 computational thinking 구성주의 하에 있는 여러 구성 요소들이 어떻게 발현이 되는지에 대한 그 음, 과정 그리고 그 효과 입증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어떻게 이해를 시킬지에 대한 연구들을 어, 좀 해내, 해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 논문의 제목에서 이 computational thinking도 그렇고 이제 reasoning ability도 그렇고 creative thinking도 그렇고 어쨌든 요 세 가지에 대한 관계를 어떻게 여기에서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해요. 어, 서론 부분이나 이 theoretical framework 같은 거는 일전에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 저는 오늘 요 relation between C T and arithmetic fluency라는 이 부분이랑 어, 요 뒤에 reasoning ability, 요, 요 뒤에 between으로 시작되는 요 세 개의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과 같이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수학적인 그런 어떤 산술적인 그런 어떤 유창성과 컴퓨팅 사고 사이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이 사람은 어떻게 이론적으로 풀어나가고 있는지를 보면은 이제 어떤 수학이나 이런 산술적인 이런 어떤 역량의 도메인에 대한 어떤 중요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단순한 이런 사실, 그러니까 기억하고 있는 단순한 그런 산술적인 것을 좀 retrieval 할 수 있는, 자동적으로 retrieval 할 수 있는, 다시 막 떠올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으로 이제 언급되는 중요한 이제 도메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fluency라는 것이 이제 정의를 할 수 있는데 좀 노력 없이 smooth하게 그리고 talking하고 그리고 어 pronunciation 하는 그런 어떤 smooth한 그런 production과 노력, 노력 없이 이제 정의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어떤 맥락 그리고 이제 gradual 점차적으로 어, 이 수학의 필드에 이제 펼쳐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암산 같은 것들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arithmetic fluency 어, 이거가 이제 포함을 하고 있는데 어, 이 네 개의 basic math 그 operation의 네 개의 basic을 포함하고 있대요. 게다가 어, subtraction, 네, 그리고 multiplication 빼기, 그다음에 multiply 뭔가 느낌이 오죠? 빼기, 곱, 어, 곱하기, 그리고 나누기 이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 arithmetic fluency는 이제 암산, 우리가 말하는 그 암산이라는 부분을 얘기한다라는 거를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arithmetic fluency라는 게 굉장히 critical한데 이제 children's한테 이 mathematical achievement, 학교에서의 그 수학적인 어떤 성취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특히 이제 초등학교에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 arithmetic fluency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결과가 안 좋은 거예요. 이 수학 학습에 대해서. 그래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를 떠올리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렸을 때 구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재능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막 무한 반복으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서 어 저도 나름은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 영재교육이라는 영재교육을 받고 이제 자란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때 이제 당시에 떠올리면은 그 문제집을 보는 순간 답이 보이고 숫자가 보일 정도로 굉장히 능숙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 굉장히 어, 고된 어, 학습지를 푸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런 것들이 나중에는 솔직히 말하면은 좀 깊은 수학을, 수학의 어떤 되게 어려운 내용들 있잖아요. 뭐 수리투 가게 되면 나오는 그런 복잡한 막 그런 내용들까지는 커버하기는 어려웠겠지만은 어, 한 중학교 수준 정도까지의 수학을 조금 빠르게 그리고 이해하고 그리고 내가 좀 성취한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 상황까지 가는 데에는 이 여기서 말하는 이 arithmetic fluency가 좀 많이 도움이 됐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걸 보면은 비록 이 컴퓨팅 사고와 arithmetic fluency 사이의 관계가 좀 이제 검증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 이 컴퓨팅 사고하고 그 다음에 어떤 수학 간의 어떤 관계가 굉장히 좀 선천적으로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예요. 파퍼트가 제안을 했는데 이게 구성주의적인 framework에 때문에 이게 같이 이제 간다라는 흐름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논쟁이 되는 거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이 어, 좀 이런 어떤 뭐랄까요? 그 이 추상적인 개념, 이 추상적인 개념과 그다음에 또 이런 어떤 수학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이 어떤 어, 구체화를 도와줄 수 있다라고 이 파퍼트라는 학자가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파퍼트의 학자가 이 컴퓨팅 사고를 얘기한 거는 어, 수학이라는 그런 학- 교과에서 학생들이 좀 더 수학을 잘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고안한, 그러니까 생각을 해낸, 그러니까 뭔가 거기에서 좀 약간 논의가 된 그런 어떤 개념이 computational thinking인데, 아, 이거를 윙이라는 학자가 이제 어, 수학적인 어떤 그런 어, 특정 어떤 교과, 수학과 비슷한 그런 특정 교과가 아닌 이게 음, 읽기 쓰기 산수와 같이 굉장히 꼭 학습해야 할 기초적인 어떤 사고라는 걸 언급하고 이걸 보급하면서부터 이 computational thinking이 굉장히 이제 broad하게 이렇게 넓혀졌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파, 파퍼트가 얘기했던 부분은 이제 수학이라는 교과에서 이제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많은 실증적인 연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연구들을 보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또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이 computational thinking과 arithmetic fluency는 이제 어- 어느 정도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이거를 좀 더 이제 제가 좀 풀어서 설명을 한다면은 이 computational thinking이라고 생각했을 때의 좀 main idea라고 한다면 main concept이라고 하면 어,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추상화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자동화라는 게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이 arithmetic fluency를 생각을 해보면은 컴퓨터처럼 굉장히 막 자동적으로 이렇게 막 튀어나오게끔 이렇게 연산을 하는 거잖아요. 게다가 이런 수학적인 이런 암산이라는 게 일 더하기 일이라는 그런 체계를 내가 머릿속으로 구현했을 때 그 순서가 짜임이 있으니까 알고리즘적인 부분도 있고 또 그거를 계산하다 보면은 내가 이제 여기에서 필요 없는 부분들을 제하고 그 필요한 것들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이게 종합이 돼서 결과물이 나오는 거니까 추상적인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사실 이 arithmetic 어, fluency랑 이 컴퓨팅 사고는 굉장히 밀접하다라는 게 이 컴퓨팅 사고에 대한 개념에 대한 이해만 충분하더라도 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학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를 했고요. 네, 두 번째는 Relations between computational thinking and reasoning ability인데요. 아, 제가 그 일전에 그 에이아이 그 thinking에 관련된 이제 연구물을 쓰고 그에 대한 조사를 하면서 굉장히 욕심났던 그 개념이 reasoning이었어요. 이 computational thinking과 그다음에 에이아이 thinking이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분명 겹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 겹치는 부분들 중에서 어, 제가 어, 사실은 좀 가져가고 싶었던 게 이 reasoning이었고, 이 에이아이 그 literacy가 굉장히 요즘에 좀 핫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literacy도 literacy인데 이제 literacy는 활용할 줄 아는 능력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적인 플랫폼이라든지 생성형 그 챗지피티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라면 저는 사실은 이 reasoning이 음, 그 학습자의 그 learning 메커니즘에서의 그 reasoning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고 싶었는데 이 에이아이 thinking이라는 이 미국에서 그 주, 어, 제시하고 있는 에이아이 thinking이라는 구성 요소 하에 이 reasoning이 들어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에이아이 이 어, thinking에 대한 연구를 할 때 이 reasoning 굉장히 필수 불가결한데 문제는 이 reasoning을 좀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어려웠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사실은 이 연구물이 더 와닿은 부분들도 있는데 보시면 computational thinking과 이 추론이라는 능력 둘 다 어, 측정이 되어 와, 되어져 온 거예요. 이 문제 해결 과제, 이 문제 해결 측면에서 측정이 되어져 온 거죠. 그래서 어, 저도 사실은 제가 이 problem solving에 대한 개념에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될지 잘 몰랐어요. 어, 제가 오랜 기간 있었던 그 기관에서도 사실은 제가 있었던 파트가 Creative Problem Solving이라고 해서 씨피에스 파트였는데, 근데 한동안 되게 그걸 놓치고 있었, 있었어요. Problem solving이라는 게 굉장히 핵심 키워드고 제가 오랫동안 일해왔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것에 대한 경험을 쌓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problem solving이라는 게 되게 과정적인 측면이고 아, 이게 좀 당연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스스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거기 그 문화에 있다 보니까. 근데 제가 이제 어, 연구물을 점점 점점 쌓아갈수록 이 problem solving에 대한 그 연구에 대한 초점이 자꾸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런 연구물들을 읽게 되는데, 근데 아무튼, 네. 어, 그래서 이 어떤 computational thinking과 reasoning 어, ability는 이제 적절한 어떤 접근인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특히 이 reasoning ability는 정의하기를 이제 문제 해결 측면으로서 정의가 되는, 되고, 그리고 또 로직, 그러니까는 개념과 그다음에 representation 사이의 어떤 관계, 논리적인 어떤 그런 관계 분석의 분석이라는 것으로 정의가 되는 거예요. 이 reasoning이라는 말이 굉장히 좀 한 문장으로 정의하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데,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제가 일전에 그 씨피에스라는 팀에 있을 때에 그 논리사고적인 교재에서 습득한 부분들도 있고, 좀 약간 한 줄로 요약을 하면 이 reasoning ability는 어, 전제가 있는 거예요. 전제가 그 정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전제라는 측면이 어떻게 보면 이 reasoning ability가 이제 귀납적인 측면이 있을 수도 있고 연역적인 측면도 있을 수 있어요. 접근, 접근은 두 가지일 것 같아요. 근데 이 reasoning ability의 그 개념은 전제를 통해서 이후에 대한 상황을 예측하는 거예요. 혹은 어, 이 이후에 대한 상황을 예측했을 때 그 상황을 잘못 예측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false라고 기록을 하고 혹은 많은 정보들 사이에서 그 공통점을 추출해서 결론을 낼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안전한데 귀납적 어떤 접근이잖아요. 사고 접근인데 이런 것들도 다 reasoning ability인 거예요. 또 이 reasoning ability가 매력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블룸의 그 인지적 영역에 대한 그 위계들을 보면 그 위계들의 이제 순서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순서들에 있어서 이 추론이라는 이 그러니까 그 위계 위계를 그 해결하기 위한 학습자가 갖추어야 하는 그 사고 체계라는 게 있는데 그 사고 체계가 이 reasoning이라는 사고 체계가 조금 어, 고차적인 사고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더 쉽게 얘기하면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에게 reasoning ability를 요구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다소 무리일 수 있다라고 하면서 약간 또 피아제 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아무튼 굉장히 이 reasoning ability가 굉장히 저한테는 매력적이고 또 그렇습니다. 근데 아무튼 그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 씨티에이에 대한 어, 씨티에이에 대한 problem solving, 그러니까 기술을 사용한 이 문제 해결, 기능을 사용한 이 문제 해결이 이 컴퓨터 사이언스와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제가 그 에이아이 thinking이라는 것을 궁금했던 것도 그렇고, computational thinking이라는 것을 이제 키워드로 해서 좀 대부분의 연구를 했던 것도 그렇고, 사실은 그 기저에 교과목이라고 하면 이 컴퓨터 사이언스라는 도메인이 있어요. 제 학부 전공이기도 하지만 이 컴퓨터 사이언스가 이제 프로그래밍 뭐 혹은 엔진 컴퓨터 엔지니어링 쪽 측면과는 좀 다른 결을 가지고 있고 조금 더 이론적이고 좀 더 메커니즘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러한 어떤 측면에서 이 컴퓨팅 사이언스와 가, 컴퓨터, 컴퓨터 사이언스와 관련된 이런 어떤 기능을 습득한 어떤 그런 문제 해결이 이제 computational thinking이라고 여기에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전 연구들에서 이제 찾았는데 이 컴퓨팅 사고와 이 추론 능력 사이의 어떤 그런 관계를 발견한 거예요. 이 어른과 그리고 children 이 둘 모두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붐이라는 학자와 이 마리노스라는 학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붐이라는 학자를 보면 Beavers Challenge라는 이 대회가 나오는데 이 Bibras Challenge라는 이 영역도 그 어떻게 보면 computer science base의 그 문제들이에요. 근데 그 문제들을 잘 보면은 이제 추론이 굉장히 중요하게 그 문제의 핵심 기능으로 제시가 되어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 뭐 되게 이게 예전에 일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좀 음, 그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예를 들면 암호 같은 것들을 해결하는 것도 일종의 이 Bibras Challenge 문제 있어요. 그래서 뭐 앞에 있는 규칙들의 예시를 보여주고 그 예시들에서 어떤 공통점들을 찾아내서 그 공통점들을 적용했더니 어떤 암호가 풀리는 이런 것들이 생각해보면 그 예시가 일종의 전제가 되는 거죠. 그 전제에서 공통점 혹은 내가 찾아낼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내서 그거를 문제에 적용을 해서 푸는 이 과정에서 뭔가 기존에 있는 전제들로부터 내가 추출한 내용들을 그 다음 문제에 이럴 것이라고 파악을 해서 문제에 적용하는 이 과정이 이제 reasoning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Bibras Challenge라는 그 영국에서 주관하는 그 굉장히 큰 computer science 대회가 있는데 어, 그 대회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음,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computer science 측면에서 본다 하더라도 이 computer science는 이학이기 때문에 뭔가 없는 것, 무지한 거에서 뭔가 내용을 만들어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 있는 그런 어떤 원리들을 가지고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것들을 자기가 이제 어, 생각해내고 떠올려서 이제 그 다음에 알고리즘을 짜는 거니까 여기에서도 또 reasoning ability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어, 컴퓨팅 사고가 이제 좀 긍정적으로 관련되는데 이 지적인, 인지적인 능력과 관련이 되어 있어서 이, 어, reasoning ability로부터의 측정하는 주요 어떤 부분들이 intelligence적인 측면이라는 거를 이제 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 reasoning ability의 intelligence적인 측면이 이제 컴퓨팅 사고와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이제 결과가 이제 많이 제시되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런 어떤 significant relation이 또한 이제 어 오 학년에서 십 학년 Spanish 친구들에게서 이제 많이 발견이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또 하나를 더 얘기한다면, 이제 제가 봤던 이제 여러 개 연구물들 중에서 이제 법학과 학생들을 가, 통해서 이제 그, 어, 실험을 한 케이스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컴퓨팅 사고에 관련된 그 학습을 어, 제공받은 친구들과 제공받지 않은 친구들이 이 법학과에서 이제 성취한 그 성취도, 그러니까 그 어떤 테스트를 비교해 본 결과 이 computational thinking과 같은 이런 어떤 high order thinking에 관련된 그런 어떤 어, 연구 연습이나 실습을 제공받은 친구들이 더 높은 향상을 보였다는 거예요. 이 법학이라는 과목은 여기서 중요한 거가 이제 제가 이 연구물을 굉장히 눈에 띄게 막 이렇게 번쩍번쩍하면서 봤던 이유가 이 법학이라는 과목은 이학 계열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문학 계열도 아니고 뭔가 되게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부분이긴 한데 우리가 느끼기에는 그냥 문학 부분처럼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문 계열처럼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어, 그런데 이 법학, 법률 서적을 보시면은 새로 만들어내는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판례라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기존에 있는 법률 지식에서, 법률의 어떤 그런 순서에서 어떤 부분들이 이렇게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것에 의거해서 이러한 결론이 날 수 있다라는 이제 추론적인 기능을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모든 어떤 활동들을 생각을 했을 때 이 high order thinking이라는 측면에 이 computational thinking이라는 학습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야 된다. 추론 능력을 발달시킨 다음에 시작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 제 경험에 의한다면 이제 초등학교 삼, 사 학년부터는 시작할 수 있는 이제 영역에 이런 어떤 기본 베이스 실습이나 연습으로 제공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마지막으로는 Relation between 씨티 and Creative Thinking인데요. 이거는 사실 이제 어, block based 그 코딩 플랫폼 있잖아요. 그 플랫폼에서 지향하는 바예요. 이 computational thinking을 computer science에 가져오면서 굉장히 복잡한 과제적인 성격을 지니기 때문에 이 복잡한이라는 말도 굉장히 추상적인데 그러니까 하나만 알아서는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려운 그런 도메인인 거예요. Computer science라는 도메인이. 그러다 보니까 이 어린 친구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어려운 학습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학습을 조금 더 흥미를 부여하고 좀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뭘 추가하냐면 creative적인 그 어떤 측면을 추가해서 학생들의 creative thinking을 좀 자극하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제들을 많이 이제 개입을 시키거든요. 어, 그래서 이 씨티와 creative thinking은 그 프로, 어, 그 interest라든지 아니면 engagement적인 측면을 좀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는 어떤 일종의 그 개입의 형태로서 많이 활용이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씨티는 또한 이제 고려되어지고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데 creative thinking이랑 컴퓨팅으로서의 creative thinking이랑 연관이 되어 있고 creative activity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변형해서 이런 어떤 테크놀로지적인 측면으로 이제 소비자들한테 이제 제공을 한 게 뭐예요? 스크래치나 아니면 엔트리 같은 코딩 플로, 플랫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특별히 creative thinking은 정의되고 있는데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서 혹은 이제 product를 producing하고 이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는 것을 producing하고 그리고 또 보통 그러니까 이제 유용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연출을 해서 creative thinking을 좀 신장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거고, 그리고 최근 연구에서도 좀 드러나고 있는데 이 strategy, 이 전략의 핵심 중에 하나 그거, 그게 이제 이게 된 거예요. 이 창의성, creativity 부분을 적용한 거. 그래서 제가 앞서서 얘기했던 그런 내용들과 부합 일치가 되죠. 그리고 게다가 이 computational thinking의 어떤 중요성은 어, 좀 이렇게 뭐랄까요? 컴퓨팅 education의 그 creative적인 어떤 행동을 좀 이렇게 육성하기 위해서 어떤 어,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수업에서의 컴퓨팅 그 활동이 creative thinking을 신장시킨다. 이런 어떤 연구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 년도 사이에 이런 연구물들이 막 쏟아져서 이렇게 나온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게다가 이 컴퓨팅 사고는 발견했는데 이제 creative thinking이 Spanish middle, 그러니까 중학생들한테도 이게 굉장히 좀 유의했던 거예요. 좀 의미적인 어떤 그런 효과가 있었던 거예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을 수 있었던 내용들이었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우리 다음 주에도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